어머머머머머머머, 반가워요. 이제 점심 먹으려고 먹방 준비했어요. 식사들 다들 하셨어요? 내가 대신 먹어줄게요. 여기는 희한하게 치킨 사이에 빵을 껴주네? 내가 그게 너무 신기해서 이게 뭔가 해갖고. 자십시다, 자십시다. 근데 왜 이렇게 흔들리냐. 꼭 하나씩은 허접해요. 한번 봅시다. 아, 종이 무슨 이렇게 싸줬네. 와플이 치킨 사이에 껴있어. 이거 이렇게 참 독창적이지 않아요? 정신 마음에 들어. 난 빵 사이에 치킨이 있을 줄 알았거든. 치킨 사이에 이렇게 와플이 있잖아. 얼마나 귀여워. 뭔 맛이야. 이 벨기에 가지 않아도 될 맛이면 참 좋겠는데. 여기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코카콜라라고 해서 뭐 AW래요. 뭐 AV도 아니. 콜라 같지만 콜라 같지 않은 콜라 같은 너. 목 좀 축입시다. 아 뭐야 이거 박카스 맛이네? 이거 한 6달러 하니까 6, 7달러. 이 단품만 했을 때 세트로 하면 8.9달러. 한국 돈으로 한 7,000원 되겠지? 뭐야 여기 안에는 그냥 그려 뭐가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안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야. 아, 오늘 본전 뽑는다 진짜. 내가 지금 푸파라도 했어야 됐나봐요. 고마워요 경원 오빠. 오늘 나 후원해주신 분들도 이제 리스트 쫙 읊을 겁니다. 아, 내가 요새 동남아물을 먹었더니 좀 많이 사갔어. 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. 빨리 먹어, 먹어, 먹어. 생크림도 아닌 것이. 우선은 한번 한꺼번에 먹어볼게요. 어떻게? 롯데리아. 아니 KFC구나. 치킨은 치킨 맛인데 안에 와플이 엄청 달콤한 꿀 발라놨나봐. 엄청 달콤해요. 짠단의 맛. 따로 먹어봐야겠어 이 와플에. 화인상담신님 오랜만이진 않지만 처음 보긴 하지만 감사합니다. 저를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가 살맛이 나요. 밑에 닦고 어디? 밑에 772요. 74명. 에휴 씨. 100명은 채워야지 먹방을 하지. 74명밖에 안 돼. 맛있어요. 고기 좋아하는 사람에겐 딱이야. 고기 두 개나 먹을 수 있으니까. 와플도 달콤해요. 뻑뻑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뻑뻑하진 않아요. 여기 안에 크림은 연유 같아요. 뭔 연유가 무슨 <laughs> 님들이 더 센스 있어.
연유가 없어. 치킨은 그렇게 안 짜네요. 완전 짜진 않고 적당해. 안 짜요. 맛있어. 목욕감을 줬어요. 때밀이도 줄게. 이거 이름 뭐냐고? 이름 몰라. 몰라. 내 광고 게시판 적어놨어요. 와플버거인가? 참 독창적이야. 몇 번 먹으면 끝나. 맛있네요. 남자 한 명 납치해갖고 가야죠. 물어갖고 가야지. 그냥 가면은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지. 맛있는데요? 안에 빵도 부드럽고. 식스와인님 감사합니다. 니온고돈을 주셨네요. 근데 나는 항상 핸드폰을 보고 하다가 이걸로 보고 하니까 뭔가 낯설긴 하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 면상탱이가 지금 분장을 안 해서인지 굉장히 별로 용기가 안 나. 사람들이 분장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사귀는 사람은 뭐 다 만인이지. 아직까진 누구랑 사귀면 안 돼요. 응? 내가 욕심이 좀 많아서 일처다부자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누우라고? 누워서 먹으면 소대인데 나 소되기 싫어. 어른들 말씀이 얼마나 무서운데. 다이어트는 뭐 이거 먹고 다이어트 해야지 나중에. 내가 다이어트 할라 치면은 여자애들이 하지 말라고 팻말 들고 서 있단 말이야. 나라도 못생겨줘야지 뭐. 더 돋보이게. <laughs> 이미 날씬하대. 아유 진짜 저거 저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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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보드 워리어들 진짜. 좋네. 맛있다. 지금 근데 몇 명 보는 거야? 텐션이 안 사네. 100명 정도 안 보니까. 몰라. 시청자 다 나가 떨어졌어. 나가 떨어질 시청자도 없어요. 이제 눈치 보면서 얘기할 수가 없어. 벌써 순삭. 난 뭘 먹으면서 얘기 못하니까 빨리 먹고 얘기할게요. 지금 개그맨 시장이 얼마나 안 좋은데 이미 박나래가 싹 잡고 있고 내가 지금 끼어들어가면 어디 자리가 날 줄 알아요? 지금 개콘도 망해가는 시국에 지금 개그맨 시험 봐갖고 나 어디 뭐 두 번 죽일 일 있어? 실시간이에요. 아유 진짜 햄버거는 간식이지 이게 밥입니까? 내가 오늘새 한두 마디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없어졌잖아. 이게 뭐야? 에피타이저지. 한 3개나 4개 정도는 쌓아놓고 먹어야 되는데. 저는 음식 가리는 게 없습니다. 다 잘 먹어요. 그래서 더 생존할 수 있는 거야. 주는 대로 다 잘 처먹어. 몇 월까지? 남자 꼬실 때까지 치약만 있어요. 이러다가 여자 꼬셔서 갈지는 모르겠지만 태국 남자들이 되게 무뚝뚝하더라고. 내가 아무리 꼬셔도 안 넘어가. 면상이 안 좋아서 그런지. 100명, 100명!
사람이 100일을 왜 챙기겠어? 어렸을 때 100일까지 잘 자랐다는 거에서 100일 파티하는 게 그래도 적어도 100명은 돼야지 이게 팔아준단 말이에요. 괜히 백지수표겠어? 백자를 좋아하니까 백지수표지? 윤다훈이랑 뭐 안철수랑 그놈의 남자들 갖다 붙이는데 지겨워 죽겠어. 백진이는 괜찮다. 어디 거처가 머물 데가 없으니까 외국으로 싸돌아다니는 거야. 뭐 욜로? 욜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우, 근데 다들 지금 미란하고 날 볼 수가 있는 거야? 이거 다 뺀지기들만 모였어요, 여기. 이 나레이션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. 그 작가 대본을 써야 되잖아. 내가 얼마나 귀차니즘인데. 근데 나레이션을 안 붙으면 또 시청률이 안 올라. 그 얼마나 딜레마입니까? 아우, 힘들어 죽겠어. 아주 그냥 장단 맞추기. 그냥 나도 브이로그처럼 막 찍어서 올리고 싶은데 그러면 시청률 안 나오고 그냥 돈도 못 버니까 이걸 털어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했습니다. 저쩌고 여쩌고 했습니다. 보시죠. 짱짱짱. 일을 해줘야지 사람들이 시청률 좋아요 눌러주고 나도 돈을 받으니까 어렵게 막 이걸로 써갖고 막 풀어내고 그러는 겁니다. 내가 좀 조루라서 길게 하는 걸 힘들어해. 지루해. 조금만 지루하다면 다 스킵형이라 그게 내 성격상 말란가 모르겠네. 제가요 공무원 생활하면서 얼마나 조신했는데요. 거기에서 생활할 때 내가 좀만 입 열잖아? 그렇게 상사들이 내가 대든다고 짓누르는데 진짜 힘들었어요. 어릴 때 초창기에 좀 대들었다가 내 할 말 한다고 대들었다가 아주 나를 기를 쫙쫙 누르는데 10년 동안 기를 못 펴고 다녔잖아요. 위에 상사들 내 예 샤바샤바 아유 예예 해서 말단 사흘만 10년이야. 그래도 퇴근 후에 안 놀았으면은 나는 골병 들어서 이미 뭐 송장이 됐을 거예요. 아우 어떡해 어떡해 램프 감사합니다. 어떡해 어떡해. 그래서 그동안 너무 이렇게 방송을 안 하니까 이게 좀 다운될까 했는데 다시 tension up이 되네. 아, 나의 tension up은 100명이 아니었어. 요거였어 요거. 이제 막 입 풀린다 이제. 요거만 만나봐라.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지. 여기 너무 자리가 이렇게 속박돼 있다. 아우, 요새는 이런 말 쓰더라고. 연하남 만났었잖아. 어우, 나 요새 힐링된다 해 하니까 어우, 누나, 누가 요새 힐링이란 말 써? 칠링이지. 아, 진짜 또 칠링이란 말은 또 누가 지어낸 것이요. 그러니까 사전을 보니까 칠링이란 말이 있더라고. 그냥 한 대 치고 싶더라. 이제 누군가 출연시키려면은 연락을 단절해버려. 내가 이게 장난이 아니라 일십을 해. 그냥 일십할 때도 있고 차단할 때도 있고 한데 어린애들은 그냥 봐줘요. 워낙 그런 나 같은 아줌마 만나서 뭐 하겠어. 더 젊고 탱탱한 <laughs> 탱탱한 너무 야한가? 그런 애들이 많을 텐데 나도 만나면서 좀 미안한 감은 느껴. 내가 너무 나이가 들어서 미안해서 그래 가라. 갈 사람은 가지 뭐 스쳐 지나간 인연 하면서 정작 내가 나이 많은 사람은 또 만나기가 싫어. 참 모순적이야. 젊은 것들이 좋지.
약육강식이요. 얼굴 40. 근데 내가 막 사람들이 얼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인다고 하잖아요. 근데 요새는 진짜 나이 들어 보이긴 하더라. 어쩌겠어. 내가 관리를 못한 탓이지 뭐. 남편도 여성 호르몬이 흘러넘쳐. 난 요새 남성 호르몬이 그렇게 흘러넘쳐요. 아, 무에타이 배우고 나서 그렇게 씩씩해질 수가 없어. 뭐만 하면 다리 먼저 나가. Knee kick 막, 아우, 막 갖고 엘보 해갖고 하더니 막 이제 자세가 요거 먼저 가. 습관이 무서운 거야. 내가 열흘 동안 다니니까. 예. 치앙마이 가서 지역 도움 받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연락 가능 <laughs> 방법이 없나요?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. 인스타 DM을 남기면 저랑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. 제가 도움드릴 게 없어요. 그러려면은 차라리 치앙마이 카페에 가입을 하세요. 거기에 보면 I love 치앙마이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쓰잖아? 도움을 다 받을 수 있어. 나도 도움을 다 그 I love 치앙마이에다가 다 도움을 받았어요. 후원을 해주셨는데 내가 방송을 안 하니까 또 후원도 안 해주더라고. <laughs> 사람들도 다 보고서는 떡밥을 줄 때 있고 안 줄 때 있고 한데 다 내가 노력해야지 이렇게 후원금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네, 8월 17일부터 부르겠습니다. 네, 박민영님 감사합니다. 또 천재 백지 후원, 천재래 나보고 자막 기대할게 읊어달라고 그럼 자막 써줘야지 이렇게 후원도 해주셨는데, 뚜뚜님 방송 참 재밌샤 우리 뚜뚜님도 해주셨고, 주식회사 빠이써님 또 여기에서 내가 태국 간다니까 삼삼하게 다녀오시게 해갖고, 우리 배미경님은 처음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배 따고 감따고. 이정은님께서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박민영님께서, 박민영님 때문에 먹고 살아 내가. 지코님께서 이상수님 지코 상수역 사시는 분께서 해주시고요. 예금이자 소득세 갖고 이제 하나은행에서 540원 주셨네요. 미쳤네. 갑자기 왜 이래? 어머, 이 깨알 같아. 역시 으리으리 여자들이 으리으리 있다. 남자들은 지뿔 안 싸줘? 아유, 여자들 봐. 우리 날 두고 가시나의 선미님과 자기를 사랑하시는 우리 애나님, 어우, 커피 한 잔 마실게. 원샷 드링킹. 갯벌 속의 진주, 진주님도 해주셨고요. 밝을 희에 정이 많으신 김희정님께서도 해주셨어요. 많이들 해주셨다. 푸짐하다 푸짐해. 아, 진짜 내가 포커페이스가 안 된다니까. 표정 관리 되는 사람은 사기꾼. 맞아요. 진짜 작은 돈도 감사한 거지. 주는 마음이 큰 거예요. 나한테 기부해 주시는데 나야 진짜 감사하게 잘 쓰죠. 텐션 좀 깔아앉았는데 내가 100명 미만 되면은 좀 가려고 하는데 160명이나 보고 있어. <laughs> 다 이어폰 끼고서는 몰래 이렇게 틀어놓고선 하는 거 아니야. 엉덩이를 그냥 딱 달라붙었는지 오늘 미동도 없네. 다음엔 좀 수치를 높여서 200명 봤을 때를 해야겠습니다. 아직 200명은 못.